수익을 만드는 진짜 공식, 주식공식입니다. 제가 현대제철이 지금 모멘텀은 충분한데 목표가에 거의 도달을 했습니다. 그래서 추가 상승이 가능한지에 대한 여부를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그 전에 언급한 내용을 확인을 해보시죠.
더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체크해 보신다라고 한다면 주가는 당연히 바닥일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말씀을 좀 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제가 뭐 이전에도 언급을 해드렸지만 37,000원에서 38,000원까지는 목표 주가로 좀 제시를 해드렸는데 지금은 이제 어디에서 매수를 하느냐죠. 그리고 아까 얘기를 해드렸던 건 뭐 미국 공장의 11%에서 44% 정도까지의 시총이 늘어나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적어도 10%는 아니죠. 20% 정도 늘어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매수 타이밍이에요. 조정을 받을 때 매수가 진행이 돼야 되는데 과연 3만원 부근에서 매수가 진행이 되는 게 옳을까? 아니면 28,500원이 지지기 때문에 여기에서 반등이 나오는 게 옳을까? 이런 부분은 확인을 해가면서 해야 돼요. 확인이 좀 필요하긴 합니다.
앞서 영상에서 언급을 해드렸던 내용은 6월 10일 기준이었고요. 이날이었죠. 그러면서 제가 얘기를 해드렸던 건 과연 3만원 부근에서 반등이 나올 것인가, 아니면 28,500원대까지 조정을 받고 반등이 나올 것인가, 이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좀 해드렸고요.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을 좀 해보게 되면 오늘이 7월달이 돌파를 7월이 넘었어요. 7월 3일인데 보시게 되면 지금 28,500원대까지 조정을 받고 반등이 나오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이전에 조정을 좀 받으면 매수를 하자라고 했었는데 어떤 부분을 확인해 보셔야 되는 거냐면 조정을 받을 경우 거래량이 과연 얼마나 동반이 되는지의 여부를 확인을 해 보셔야 되는 것 같고, 그러면 28,500원의 지지가 나오게 되면서 주가가 상승을 하는 모습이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전에 저항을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타나기는 했는데 윗꼬리에서 마무리가 되는 모습이었고요. 오늘은 이 저항을 완벽하게 돌파를 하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제가 목표가로 제시를 해드렸던 건 27,000원에서 28,000원을 언급을 해드렸는데 거의 다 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추가 매수가 필요한지 혹은 이전에 목표가를 언급을 해드렸던 37,000원에서 38,000원에서 이제 마무리가 될 것인지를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내용을 설명을 드리면서 조금 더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주가가 어떻게 왜 올라갔는지를 확인을 좀 해보게 되면 두 가지 이슈가 있어요. 첫 번째는 미국과 베트남 간의 관세 협의에 따른 기대, 그리고 하반기 중국의 조강, 즉 가공되지 않은 강철을 감세할 것이다 라는 얘기가 나오게 되면서 주가가 상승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미국에서 보게 되면 일단은 철강에 대한 관세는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유럽 쪽을 확인해 보시게 되면 쿼터제에 대한 악재도 지속적으로 이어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 철강 업황을 짓눌렀던 중국발 저가 물량 공세가 누그러진다라는 기대감 때문에 주가가 상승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확인을 해보실 게 중요한 건 베트남이에요. 이 베트남 얘기를 해보면 지금 미국과 베트남 간의 관세 합의 소식 속에서 한국 철강업종의 관세 품목에 대한 협의 기대감 또한 투심을 부추겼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 베트남 공산당 서기장과 대화 후에 베트남과 무역 합의에 발표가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트럼프 대통령은 지난 4월 베트남에 대해서 46%의 상호관세를 책정을 했는데 이번에 합의를 계기로 20%까지 대폭 인하하기로 했습니다. 이렇게 한국 정부가 품목별 관세 면제 또는 인하를 요청하고 있는 자동차, 철강, 알루미늄 등에 대한 협상이 기대감으로 작용을 하게 되면서 오늘 급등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결국은 실적으로 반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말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도 계속 실적에 대한 얘기를 해드렸고요. 이번 실적을 확인해 보게 되면 대폭적으로 큰 폭으로 성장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영업이익도 거의 2배 이상 증가를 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고, 당기순이익은 적자에서 흑자 전환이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내년 또한 당기순이익 기준으로 보게 되면 거의 3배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영업이익 역시 2배 정도 성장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분기 실적 체크를 해보시게 되더라도 1분기까지는 적자가 지속이 되었어요. 근데 실적이 지금 turnaround 흑자 전환이 되는 모습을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2분기, 3분기, 4분기 확인해 보게 되면 실적 성장은 계속 이어진다라고 볼 수 있겠죠. 다만 관세에 대한 내용이 합의가 된다라고 하면 지금 2025년 3분기의 실적 586억으로 예상을 하고 있는데 최소 600억 이상 증가를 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철강은요, 미국에 수출을 하는데 몇 위 정도 되냐면 4위 정도 돼요. 4위.
그만큼 철강 수출이 계속 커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중국의 쿼터 문제도 해결이 된다라고 하면 우리나라 시장에 대한 유럽 시장이죠. 정확하게는 유럽 쪽의 쿼터제에 대한 문제도 일부 해소가 될 가능성이 있다라는 걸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다시 한번 차트를 통해서 확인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언급을 해드렸던 것처럼 일단은 중국의 감산이 이루어지게 되면 이게 3분기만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하반기 내내 감산에 대한 이슈가 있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생각하는 37,000원, 38,000원은 일단은 더 상승하기 위한 중간 과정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이 37,000원, 38,000원을 돌파를 하게 되면 그 다음에는 41,000원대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현재 기관과 외국인이 동반 매수를 하게 되면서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역시 2분기 실적이 잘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한다면 37,000원 당연히 뛰어넘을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관세가 어떻게 되는지 확인을 좀 해보셔야 되는데 관세가 완벽하게 무난하게 통과가 된다 예상대로 그러면 기본적으로 41,000원대까지는 상승 여력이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앞으로 제 예상은 시가총액이 지금 4조 7천억이죠. 최소 5조는 돌파를 해야 된다. 5조. 거기에다가 또 이슈가 미국에서 만약에 관세 문제가 있다라고 하면 이거를 철폐하기 위해서 혹은 관세에 대응하기 위해서 미국의 전기로로 생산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이러면 이거는 첨단 세액공제에서 해당하는 사항이라고 보시면 돼요. 왜냐하면 탄소가 안 나올 수 있는, 즉 무탄소를 통한 철강 생산을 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때문에 이슈가 한 번 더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보수적으로 보고 있는 건 일단은 41,000원을 보고 있는데 그 이후의 흐름이 또 중요하죠. 관세에 대한 얘기가 통과가 된다라고 하면 그 다음 이슈가 뭘까요? 자동차 관세에 대한 부분도 해소가 될 가능성이 있죠. 자동차. 그러면 현대제철의 모멘텀은 더 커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확인해 볼 만한 사항이 이렇게 진행이 되면 이거는 결국 실적으로 반영이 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제가 얘기를 해드리는 건 아직까지 37,000원에서 38,000원을 얘기를 하지만 이런 관세 협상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추가적인 상승도 충분히 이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난 저기 강의 때 혹은 지난 분석 때 제가 조정을 받으면 매수하자라는 얘기를 좀 해드렸었죠. 그 가격이 앞서 언급을 해드렸던 38,500원에서 반등이 정확하게 나왔습니다. 이번에도 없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새로운 매수 타이밍을 잡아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조정을 조금 받으면 매수 타이밍이 나와요. 이런 매수 타이밍을 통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전략으로 유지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현재는 거의 25% 정도 수익을 거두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조정을 받을 때 보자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세부 타이밍을 잡는 게 나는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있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지금 단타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 삼영 NC캠에 대한 얘기를 해드렸는데 뭐 오늘 올라가면서 마무리가 되었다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텔레그램에 혹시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을 위해서 하나의 방법을 좀 제시를 해드리자면, 위에 번호 있죠. 위에 번호 010-6500에 010-6500에 0659로 현대제철이라고 현대제철 이렇게 문자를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텔레그램에 제가 주소를 보내드릴게요. 텔레그램 주소. 그리고 여기에서는 참고로 매수, 목표가, 이탈가 이런 부분을 제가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나는 텔레그램은 보고 싶지는 않다, 그런데 자료는 좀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앞서 언급을 해드렸던 대로 번호 똑같습니다. 대신 현대제철 자료라고 보내주세요. 현대제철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현대제철이 빠르게 이슈가 나올 때마다 가장 빠르게 자료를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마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라고 보고 있는데, 여기 더보기 창 있죠? 더보기를 누르면 아래에 자동 문자도 포함되어 있으니까 똑같습니다. 텔레그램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현대제철이라고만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료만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현대제철 자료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그에 따라서 자료를 보내드리든지 주소를 보내드리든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수익 나신 거 축하드리도록 하겠고요. 더 많은 수익을 위해서 항상 노력하는 주식공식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